언니, 그 나이에 무슨 설렘이야. 그냥 혼자 살아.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런 아무 말에 속다 보면 정말 마음이 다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중년 이후의 연애야말로 더 섬세하고 더 뜨거운 감정이 오갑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은희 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의 아무 말처럼 들리는 질문 속 숨겨진 진짜 속마음과 감정 신호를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1. 스킨십 어디까지 괜찮아요? 그 은밀한 테스트의 진짜 의미. 스킨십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장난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의 속도와 의도를 조심스럽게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중년 남성들은 이 질문을 받으면 속으로 수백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지금 신호를 주는 건가? 어디까지 허용되는 걸까? 너무 들이대면 거부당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 말 속에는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계산이 숨어 있죠. 여자는 몸을 허락하기 전에 마음이 안전한지 먼저 따져봅니다. 즉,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라는 말은 나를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테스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조모 씨는 최근 소개팅에서 이런 질문을 들었다고 합니다. 상대 여성은 웃으며 말했지만 눈빛은 매우 진지했죠. 그는 가볍게 웃으며 그건 당신이 정해요라고 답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녀는 그날 이후 연락을 끊었습니다. 배려로 들릴 수 있었지만 여성 입장에서는 책임 회피로 받아들였던 거죠. 이럴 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진심이 담긴 대화가 필요합니다. 나는 급하게 접근하고 싶지 않아요. 당신이 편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런 말은 단순히 신체적 거리를 지키겠다는 뜻이 아니라 그녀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성적 관심을 넘어 그녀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파악하는 척도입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열 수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여성은 말보다 뉘앙스를 더 깊이 읽습니다. 그녀의 농담 같은 질문 속 진심을 캐치하는 센스, 그게 바로 중년 남자의 매력입니다. 2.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어요?
여자의 은근한 침대 신호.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어요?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신호일까요? 여자가 이런 말을 건넬 때 대부분의 중년 남성은 당황하거나 머릿속이 하얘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은 단순한 유혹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의 욕망보다 관심이 궁금한 겁니다. 진짜로 뭘 하고 싶은지보다 당신이 얼마나 그녀에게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죠. 이성관계에서 여성은 직설적인 표현을 잘하지 않습니다. 대신 살짝 밀고 당기며 감정을 확인하려 하죠. 지금 뭐 하고 싶냐는 이 말, 사실 그녀 입장에서는 침대 위보다 마음속 중심에 가까운 질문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단순한 욕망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아닌지, 감정이 섞인 관계를 원하고 있는지를 은근히 떠보는 겁니다. 부산에서 48세로 이혼 후 새로운 연애를 시작한 박모 씨는 어느 날 상대 여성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장난스럽게 당신 안고 싶어요 라고 대답했지만 그녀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듣고 싶었던 건 감정의 확인, 같이 산책하고 싶다는 식의 관계 중심 대답이었던 거죠. 순간의 솔직함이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만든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감정적인 답만 하면 또 진심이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 손잡고 싶고 걷다가 잠깐 커피 마시고 그러다 눈 마주치는 거요. 이런 식의 대답은 감정과 설렘 그리고 은근한 긴장을 모두 담을 수 있는 절묘한 표현입니다. 여자는 이런 질문으로 당신의 상상력과 섬세함을 동시에 시험합니다. 단순한 말장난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녀의 진짜 의도는 당신이 그녀와 어떤 관계를 그리고 있는지를 알고 싶은 겁니다. 관계의 깊이는 대답의 뉘앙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3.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 속옷보다 더 진한 본심 확인법. 술 마시면 어떤 스타일이에요? 이 질문, 단순한 음주 습관을 묻는 걸까요? 사실 여자의 이 말 속에는 속옷보다 더 은밀한 본심이 숨어 있습니다. 여성은 직접적으로 자신의 욕망이나 기대를 드러내기보다 상대의 반응을 통해 분위기를 가늠하려 합니다. 그래서 술이라는 중립적인 매개체를 이용하죠. 당신이 술에 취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묻는 건 사실상 당신의 본성, 감정 표현 방식, 그리고 침실에서의 태도까지 넌지시 떠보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56세 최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이 질문을 들었을 때 가볍게 술 마시면 그냥 잠만 자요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상대 여성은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녀가 듣고 싶었던 건 당신의 취한 모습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이 어떤 사람인지였기 때문이죠. 이럴 땐 어떻게 반응하는 게 좋을까요? 술 마시면 더 솔직해지고 감정 표현도 많아져요. 그래서 누구랑 마시느냐가 중요하죠. 이런 대답은 이성적 긴장감과 동시에 감정적 진정성도 함께 전달됩니다. 여자는 단순한 음주 스타일을 묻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얼마나 자신을 신뢰하고 또 얼마나 유혹에 취약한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싶은 겁니다. 술이라는 상황을 빌려 침실에서의 태도와 연결짓는 건 어쩌면 본능적인 수순이죠. 이 질문은 속옷을 벗은 모습보다 더 진한 내면을 드러내는 계기입니다. 농담처럼 웃으며 넘길 수 있지만 그 순간에 진심을 담은 대답이 오히려 두 사람의 거리감을 좁히게 됩니다. 당신의 본심이 드러나는 건 말의 수위보다 그 속의 뉘앙스에 달려 있습니다. 4. 연락 자주 해요? 여자가 원하는 건 하루 한 번 그 이상. 연락 자주 하세요? 이 말 그냥 대화 주제를 넓히기 위한 질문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질문은 관심의 빈도와 애정의 크기를 직접적으로 확인하는 여자의 고급 심리전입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하루 한 통의 문자, 짧은 안부 한 줄이 관계 전체를 움직이기도 하죠. 여성이 이 질문을 할 때는 단순히 연락의 양이 궁금한 게 아니라 당신이 관계에 얼마나 정성을 들이는 사람인지를 알고 싶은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김모 씨는 전 연락 자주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대신 만나면 잘해요. 라는 말을 했다가 좋아하던 여성에게 연애는 현실이에요. 만나기 전까지가 더 중요하죠. 라는 말을 듣고 멀어졌다고 합니다. 여자는 지금의 태도를 보고 미래의 관계를 그립니다. 그녀는 자주라는 말 속에 안심과 애정이 함께 담겨 있길 바랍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들은 젊은 시절과는 다른 안정감과 진심을 원하죠. 하루 한 번의 톡 잘 지내요? 라는 짧은 한 줄도 그녀에겐 하루를 견디는 따뜻한 에너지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기계처럼 연락만 보내는 건 역효과입니다. 중요한 건 내용이 아니라 의도입니다. 문득 생각나서요. 잘 지내시죠? 이런 문장은 단순하지만 그녀에겐 당신은 내 일상에 있어요 라는 메시지로 들립니다. 연락 자주 해요? 라는 질문은 결국 내가 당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요? 라는 뜻입니다. 관계는 말보다 행동의 빈도에서 신뢰를 얻습니다. 당신의 자주 보이는 문자 한 줄이 그녀 마음속엔 하루 종일 남습니다. 5. 주말엔 뭐 하세요? 그냥 심심해서? NO, 은밀한 초대장. 주말엔 뭐 하세요? 이 흔한 질문 속에 여성의 진짜 속뜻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그녀는 지금 단순히 당신의 스케줄을 묻는 게 아닙니다. 사실상 나와의 시간을 가질 준비가 되어 있냐는 은밀한 초대장일 수도 있습니다. 이 질문은 특히 대화가 한창 무르익은 시점에 나올 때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가벼운 호기심이 아니라 본격적인 관계 진입을 위한 신호죠. 주말은 많은 사람에게 가장 사적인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묻는 건 당신의 생활 패턴뿐 아니라 감정의 여유, 관계의 우선순위를 가늠하는 방법입니다.
대구에 사는 60세 이모 씨는 여성에게 주말엔 혼자 드라마 봐요라고 답한 뒤로 그녀의 관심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그녀가 듣고 싶었던 건 혼자 있음이 아니라 함께할 여지였던 겁니다. 요즘은 누구랑 보낼 사람이 없어요. 이 한마디만 있었어도 분위기는 달라졌겠죠. 이 질문은 감정의 문을 여는 동시에 당신이 그 문을 들어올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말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직접 초대보단 은근한 유도를 선호하죠. 그녀는 기다립니다. 당신이 같이 차 한잔 할래요? 라고 말해주기를. 그녀의 주말엔 뭐 하세요? 는 단순한 날씨 얘기보다 훨씬 깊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다음번엔 나를 초대해달라는 눈치 빠른 유혹일 수도 있고 당신이 연애를 일상 속에 들릴 여지가 있는 사람인지 파악하는 리트머스지일 수도 있죠. 다음에 이 질문을 듣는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이 시간 된다면 내 주말은 당신 거예요. 이런 한마디가 관계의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6. 여자친구랑 왜 헤어졌어요? 그녀가 노리는 건 과거보다 침실의 미래. 여자친구랑 왜 헤어졌어요? 이 질문이 나왔다는 건 이미 그녀가 당신에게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호기심이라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이 말은 당신의 과거를 묻는 동시에 미래의 나와의 관계에 대한 탐색입니다. 여자는 이 질문을 통해 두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당신이 어떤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는 사람인지, 또 하나는 전 여친과의 관계 스타일을 통해 앞으로의 자신과의 관계 가능성을 가늠하는 거죠. 경기 고양시에 사는 50세 유모 씨는 데이트 중 이런 질문을 받고 솔직하게 성격이 안 맞아서 자주 다퉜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분위기가 어색해졌고 연락도 뜸해졌죠. 왜일까요? 여자는 자주 다퉜다는 말 속에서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느낀 겁니다. 이럴 땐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요? 서로를 배려하는 방식이 달랐어요. 나중엔 감정보다 습관처럼 만나게 됐죠. 이런 말은 성숙한 이별의 뉘앙스를 주면서도 지금은 새로운 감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더 중요한 건 여자는 이 질문을 하며 당신의 관계 깊이, 즉 잠자리에서의 태도도 유추해 봅니다. 과거의 연애가 단순히 가볍게 끝난 것인지 혹은 감정과 신체 모두가 진지했던 관계였는지를 듣고 싶어 하죠. 그녀는 미래의 자신이 어떤 연애를 하게 될지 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단순한 회상 인터뷰가 아니라 당신과 침실을 공유해도 괜찮을까라는 질문으로 바꿔 읽어야 합니다. 진솔하되 무겁지 않게, 섬세하되 과하지 않게 답하는 센스가 필요하죠. 과거의 말투 하나가 미래의 관계를 열 수도 닫을 수도 있습니다. 7. 최근에 설렌 적은?
그녀가 노리는 감정의 침투작전. 최근에 설렌 적은 언제예요? 이 질문은 단순한 감정 회고가 아닙니다. 여자는 이 말로 당신 마음속 문을 조심스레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감정 회로가 아직 살아있는가, 그리고 그 회로에 내가 들어갈 여지가 있는가를 파악하려는 아주 섬세한 침투 작전이죠. 중년 이후 우리는 쉽게 말합니다. 설렐 일이 어딨어, 나이에. 하지만 바로 그 틈을 여자가 파고듭니다. 감정이 메말라 있을수록 누군가의 온기는 더 강하게 스며드니까요. 서울에 거주하는 59세 장모 씨는 이 질문에 요즘은 그런 감정 잊고 살아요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상대 여성은 그럼 제가 다시 알려드릴까요? 라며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그녀가 이미 감정의 틈을 파악했다는 신호입니다. 최근에 설렌 적은? 이라는 질문에는 두 가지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당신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인지. 둘째, 당신의 감정이 멈춰 있는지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녀는 당신이 어떤 감정에 반응하는지를 보고 그 타이밍을 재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는 구체적인 기억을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며칠 전 누가 문자 하나 보냈는데 괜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이런 식의 대답은 그녀에게 아, 이 사람은 감정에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라는 확신을 줍니다. 여자는 말로 사랑을 고백하기보다 질문으로 감정을 시험합니다. 설렌 적은 있어요? 라는 말 뒤에는 당신이 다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 수 있는 사람인가요? 라는 진심이 숨어 있습니다. 이 질문을 들었다면 그녀는 이미 당신 안에 감정을 심어볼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설렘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문이 열려있는 사람에게 오는 선물입니다. 8. 혼자 살면 안 외로워요? 여자의 외로움 공유 신호. 혼자 살면 안 외로워요? 이 질문, 진짜 외로움이 궁금해서 묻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의 외로움을 묻는 척하며 자신의 외로움을 조심스럽게 꺼내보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나도 혼자라 외로워요라는 간접적인 고백이자 관계를 틀어보려는 감정 신호입니다. 여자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같이 있고 싶다는 말을 혼자 안 외로워요? 라는 질문으로 돌려 말하죠. 그녀는 당신이 외롭다고 말해주기를, 그리고 그 공백에 자신이 들어갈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인천에 사는 55세 박 여사님은 한 남성과 대화를 나누던 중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남자는 혼자 있는 게 편해요라고 했고 그 뒤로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졌죠. 그녀가 바란 대답은 혼자 외롭지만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솔직하면서도 따뜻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외롭죠. 사실 저녁 먹을 때 조용한 집안에서 문득 그런 생각 들어요. 누가 있으면 좋겠다고. 이런 말은 감정의 거리를 단숨에 좁힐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중년의 외로움은 젊은 시절과 다릅니다. 그건 단순한 혼자 있음이 아니라 함께할 사람이 없음에서 오는 정서적 결핍입니다. 그리고 여성은 그 감정을 공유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도 나만큼 외롭나요? 를 물으며 함께할 명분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이 질문은 의외로 성적인 긴장감까지 연결되기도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육체적 공허감과도 자연스럽게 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누군가와 함께 있는 따뜻한 밤에 대한 상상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질문을 들었다면 단순한 정보 전달로 넘기지 마세요. 그녀의 외로움을 알아채고 그 속에 당신의 존재를 조심스럽게 녹여보는 겁니다. 9. 지금 연애 안 하세요? 시작은 가벼운 질문, 끝은 관계 제안. 지금 연애 안 하세요? 이 질문은 누구나 쉽게 던질 수 있는 말처럼 보이지만 실은 굉장히 정교하게 설계된 관계 제안입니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물어보지만 속으로는 당신의 감정 상태, 이성적 여유, 연애 가능성까지 빠르게 스캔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말은 여성 입장에서 지금 나에게 여지가 있는 사람인가요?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현재 혼자인지 아니면 마음 둘 곳이 있는지를 확인하려는 정찰 질문이죠. 그리고 그 대답에 따라 그녀는 다음 행동을 결정합니다. 전남 광주에 사는 58세 장 모 씨는 지인의 소개로 만난 여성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장난스럽게 왜요? 소개시켜줄 사람 있어요? 라고 받아쳤죠. 하지만 여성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아니요. 제가 생각 중이라서요. 순간 분위기는 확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이미 관계의 문을 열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 질문은 시작은 가볍지만 사실상 나 당신과 연애해볼 생각 있어요 라는 암시가 담겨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더 이상 시간 낭비를 원하지 않습니다. 확신 없이 만나는 관계보다는 가능성이 보이는 사람에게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대답은 솔직함과 여지를 함께 담는 겁니다. 혼자예요. 누군가 좋은 사람 있으면 열어두고 있어요. 이런 말은 당신이 감정적으로 준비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상대에게 나도 그 대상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주의할 점은 이 질문을 단순한 흘리기 질문으로 넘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녀는 장난이 아니라 진심을 감춘 제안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연애 안 하세요? 라는 말 뒤에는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라는 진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녀의 한마디 속에 담긴 진심을 읽을 수 있다면 관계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자의 말 한마디에 담긴 뜻을 무심코 넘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들은 건 단순한 질문 같지만 그녀는 그 짧은 말 속에 온갖 감정과 신호를 담아보내고 있는 것이죠. 중년 이후의 연애는 말보다 눈치, 정답보다 센스가 더 중요합니다. 이번 이야기에서 살펴본 질문들은 모두 여자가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절대 먼저 다가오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의 대답, 눈빛, 말투 속에서 가능성을 읽고 그 후에야 조금씩 다가옵니다. 결국 남자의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꿉니다. 그녀의 마음을 열고 닫는 건 멋진 외모도 재산도 아닌 내가 당신을 이해하고 있어요 라는 섬세한 감정의 언어입니다. 관계는 순간의 감정으로 시작되지만 지속되는 건 따뜻한 공감과 신뢰입니다. 그녀의 농담 같은 질문에도 진심으로 반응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사랑을 얻게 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